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시편 123편 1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 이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세계적으로 호텔 체인을 갖고 있는 힐튼이 호텔 왕으로 되기까지는 수많은 역경과 연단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가 그렇게 많은 연단과 역경을 극복하고 그 시련을 이겨내고 세계적으로 체인을 가질 수 있는 호텔 왕이 될 수 있었는가? 그것은 그가 어린 시절에 어머니께서 늘 들려주시던 말씀의 요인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이 닥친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라. 오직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그분께서 내게 힘과 용기를 주실 것이다. 실제로 그의 삶에서 많은 시련이, 연단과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 일이 잘 이루어지든지 잘 이루어지지 않든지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결국 그의 사업은 기도로 성공을 이루었고 그가 성공한 뒤에 자기의 성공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어머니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또 그냥 흘려버리기 일쑤였다. 그러나 내가 호텔 사업을 시작하고 실패했을 때 커다란 절망 속에 빠져 있는데 어머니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고 나는 다시 하나님을 찾았으며 하나님께서는 내게 용기와 힘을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살면서 시련이 없다면 또한 환난이나 고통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예외 없이 모든 사람에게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우리에게 시련도 다가오고 고통도 있고 또한 많은 연단도 있습니다. 바로 그럴 때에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으시면 하나님께서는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시련이 오면 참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합니다. 불안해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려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함께 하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123편 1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인생의 방향이 분명해야 됩니다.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주를 향하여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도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죠. 평탄할 때에 문제가 없고 아무런 시련이 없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론 시련과 역경을 만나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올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시선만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 맡기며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121편 고백과 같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사람을 의지해 봅니다. 어떤 힘 있는 공동체를 의지해 봅니다. 혹은 내가 아는 사람을 의지해 봅니다. 부모 형제 의지해 봅니다. 그러나 아무도 나의 도움이 될 수 없어요. 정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누가 나를 도와주겠는가? 이 시인이 깨달았습니다. 나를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요, 나의 능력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소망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간절한 소망을 2절에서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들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종들은요, 또 당시의 종들은 주인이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않고 손으로 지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은 주인의 발 앞에 앉아서 두 손을 가슴에 대고 눈은 오직 주인의 손만 바라봅니다. 주인의 손에 따라서 명령을 준행하고 그 손에 따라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종들은 알고 있어요. 종은 언제나 시선이 종의 그 모든 마음을 다해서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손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주인의 명령을 기다리는 거예요. 주인이 뭘 공급해 주시나, 주인이 도와주실 것, 또한 주인이 베풀어 주실 것, 주인의 은총, 주인의 은혜, 주인이 명령도 손으로 하고 주인이 베풀어 주시는 혜택도 손으로 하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종의 소망은 주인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손만을 아주 갈망하는 것이지요. 그 손에서 도움과 보호하심과 지키심과 은혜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사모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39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모든 자신의 현실, 자신의 안과 밖을 다 안다고 그랬어요. 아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나를 샅샅이 살피시기 때문에 나를 환히 알고 계셔요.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일어서는 것도 아시고, 내가 앉아있는 것도 아시고, 걸어가는 것도 아시고, 심지어 내 생각도 꿰뚫어 보신다고 그랬어요. 나의 현재와 나의 미래까지도 아신다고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고통도 아십니다. 나의 아픔도 아십니다. 나의 상처도 아십니다. 내가 흘리는 눈물도 아십니다. 내가 탄식하며, 내가 슬퍼하며, 내가 절망에 빠져있는 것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는 분이 아니세요. 시편 139편 10절에 보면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내가 절망과 슬픔과 좌절과 고통과 아픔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손이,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 내 문제도 붙들고 계십니다. 내 인생도 붙들고 계십니다. 내 삶도 붙들고 계십니다. 내 아픔과 고통도 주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에요. 나만 외로운 거 아니에요. 나만 고독한 게 아니에요. 나 혼자 저 망망대해의 사막 한가운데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내 문제, 내 아픔, 내 상처, 내 고통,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왜? 주님의 손이 이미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우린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 지오지 뮬러, 5만 번 기도 응답의 비결이라고 하는 책도 한국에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고아의 아버지의 일생 동안 고아들을 돌보았어요. 이 사람이 돌본 고아들이 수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고아를 돌보면서 많은 간증들이 있어요. 어느 날 고아들에게 저녁을 다 먹였는데 그 다음날 먹일 아침이 없는 거예요. 빵이 없어요. 한밤중에 어디 가서 빵을 구할 수도 없고, 그리고 배달이 올 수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뮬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침에 아이들을 굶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만 기다려야 되지요. 누구를 부탁하고 누구에게 찾아가겠습니까? 그가 부탁하기로 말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부탁을 했겠어요. 그래서 그는 사람을 의지하거나 사람에게 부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밤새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고아들을 굶기면 안 됩니다. 아버지의 자녀들이 굶을 수는 없습니다. 새벽 3시에 전화가 왔습니다. 빵 공장 사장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내가 지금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자꾸만 내가 잠자리에 들면 잠을 자려고 하면 누군가 나를 깨웁니다.
내 평생에 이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저히 지금 밤을 이룰 수가 없고 잠을 이룰 수가 없어서 내가 지금 빵 공장에 나가서 빵을 구우려고 합니다. 목사님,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빵을 구워서 고아원에 갖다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사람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기다렸을 때, 사람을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렸을 때 하나님의 손이 그 빵 공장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날 아침에 모든 고아들은 굶지 않고 배불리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견디기 어려운 상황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십시오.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몸이 좀 아프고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고난은 그래도 견디기가 나은데, 내가 억울한 일 당할 땐 힘들어요. 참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억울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나는 선을 베풀었는데 그것 때문에 손해보고, 나는 사랑을 베풀었는데 그것 때문에 오해받고, 나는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갔지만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오히려 욕을 얻어먹는 경우가 있어요. 우린 이걸 포함해서 억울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억울한 일을 우리가 우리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조차도 주님의 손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견디기 어려운 일도 주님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억울한 일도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유일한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매일마다 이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자비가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뭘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시인의 간구가 계속되는데 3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이 시인은 자기가 받는 멸시나 조롱이 누구로부터 어떤 내용인지는 안 밝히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이 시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이 시인이 왜 모욕을 당하고 왜 자기가 조롱을 당하는지 하나님은 아셔요. 그래서 이 시인이 하나님, 내가 이 모욕을 당하고 이렇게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이렇게 견딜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이 시인이 고백할 때에 놀라운 것은 자기가 인내가 한계가 왔어요.
그럴 경우에 그가 마지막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그 말은 오늘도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일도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평생의 주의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소망, 포기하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제가 한 편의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걸음이 당신을 그리 멀리 데려다 주지 아니하더라도 당신은 계속 걸어야 합니다. 한마디의 말로 당신 자신을 다 설명하는 것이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말해야 합니다. 한 인치가 당신을 크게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의 행동이 모든 것을 이루어 놓는 것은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행해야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 시를 읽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덧붙여서 이 시를 쓴 시인에게는 미안하지만 이걸 신앙적으로 더 덧붙여서 이렇게 썼어요. 단 한 번의 기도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것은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절망을 극복하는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 기도한다고 다 응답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어떤 것은 한 번 기도해서 응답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 기도해서 다 응답되지 않더라도 우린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만이 절망을 극복하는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응답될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응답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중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 반드시 자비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반드시 그 은혜와 긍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123편 4절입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방금 3절에서도 자기에게 심한 멸시가 넘치고 있다고 그랬는데 얼마나 힘들었으면 다시 4절에서 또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말할 수 없는 조롱과 멸시를 받으면서 내가 너무 견딜 수 없습니다. 아마 우리 같으면 이 시인 같지 않고 우리 같으면 당장 해결하죠. 쫓아가서 멱살을 잡든지 아니면 내가 먼저 주먹을 내밀든지 우린 그렇게 합니다. 나를 멸시해, 나를 조롱해, 나를 모욕해, 내 자존심, 내 명예, 내가 누군데 우린 견딜 수 없어요. 그게 우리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고 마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나를 멸시한다고 해서 내가 똑같이 공격을 하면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싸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도 상처를 받고 싸운 나도 상처를 받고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더 복잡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인은 그렇게 자기가 조롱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수치를 당하지만 그걸 가지고 인간의 방법과 수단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예요. 주여 나를 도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때 하나님의 손이 문제에 개입하시고 사람 관계에 개입하시고 인생의 시련과 그 모든 고난 속에 특별히 그 모욕과 수치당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손이 간섭하시고 주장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여러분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유명한 놀란드 헤이즈라고 하는 흑인 여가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이고 노래를 참 잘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독일의 베를린에 가서 독창회를 가지게 됐어요. 큰 마음을 가지고 아주 기대와 흥분된 마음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그런데 무대에 서자마자 누군가가 크게 외칩니다. 흑인의 노래는 들을 수 없다. 이 무대에서 검둥이가 노래할 수 없다. 그러더니 성난 백인들이, 그 안에 다 백인들만 있었는데 가지고 있던 집기 물건을 막 집어던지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가수인데, 알려진 가수인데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흑인이 그 무대에 섰다는 이유로 물건을 집어던지고 소리를 지르고, 이보다 더 수치스럽고 이보다 더 부끄러운 일이 어디 있어요? 억울하게 당하는 거지요. 그때에 속에서는 순간 분노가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가 십자가 앞에서, 빌라도 앞에서, 많은 군중들 앞에서 모욕당하시는 예수님의 환상을 순간 보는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도 안 하세요. 아무런 말씀도 안 하세요. 모욕을 당해도, 그렇게 수치를 당해도, 그렇게 조롱해도 예수님은 미워하거나 대꾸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그 모습을 환상으로 헤이즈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무대 위에서 내려가지 않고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분, 2분, 5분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릅니다. 예수님 생각하기 때문에 눈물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10분이 지났습니다. 소리 지르던 사람, 물건 던지던 사람, 여기저기 웅성거리고 나가라고 외치던 사람이 하나 둘씩 잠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해졌습니다.
이거는 헤이즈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그리고 또 인간의 방법을 했습니까? 주최 측이 조용히 시켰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헤이즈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기다리는 헤이즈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주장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평안해졌습니다. 숨을 가다듬고 목소리를 가다듬은 헤이즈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 감동의 물결이 흐릅니다. 연주를 하네 모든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그렇게 무시하고 멸시하고 집어던졌던 사람들, 부끄러울 정도로의 감동이 그 안에 흘러넘칩니다. 노래가 다 끝났을 때에 모두가 다 기립을 해서 끝나지 않는 우렁찬 박수로 그에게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요. 또 모욕당하는 일이 있어요. 어려운 일이 있어요. 억울한 일이 있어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해결하지 말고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시련이 와요. 고통이 와요. 아픈 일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인생 살면서 참 우리는 고통 속에 살아가요. 그러나 그때마다 모든 문제 앞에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바라보면 주님 만나주십니다. 주님 기다리시면 주님 응답해 주십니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찾기만 하면 주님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소망의 눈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 만나주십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 다가오시고 손 내미시고 구원하시고 치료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여호와를 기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